네피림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이들은 창세기와 민수기에 단 두 번만 등장하지만 그 짧은 언급만으로도 수천 년간 신학자들과 성경학자들 사이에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안녕하세요. 궁금한 성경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메시지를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피림, 이 이름만 들어도 어딘가 섬뜩하지 않나요? 과연 이들은 누구였을까요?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정말 괴물이었을까요? 창세기 6장으로 돌아가 봅시다. 노아의 홍수 이야기가 시작되기 직전 성경은 우리에게 충격적인 장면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창세기 6장 2절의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관계를 맺었다는 이 기록, 여러분은 어떻게 이해하고 계신가요? 이것이 단순한 혼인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를 담고 있는 것일까요? 성경은 계속해서 더욱 놀라운 이야기를 전합니다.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창세기 6장 4절입니다. 네피림이 땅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단순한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용사라 불렸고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황을 보시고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창세기 6장 5절부터 6절입니다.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소름이 돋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하신다는 표현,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나오는 것이 노아의 홍수 심판입니다. 네피림의 등장과 하나님의 심판, 이 둘 사이에는 과연 어떤 연관이 있는 것일까요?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깊은 신학적 의미가 숨어 있는 것일까요? 수천 년이 지난 후 네피림은 다시 한번 성경에 등장합니다. 이번에는 민수기 13장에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탐하러 보낸 12 정탐꾼들의 보고에서 말입니다. 민수기 13장 33절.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족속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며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놀랍지 않나요?
노아의 홍수로 모든 것이 멸절되었다고 생각했는데 네피림의 후손들이 다시 나타난 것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홍수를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정탐꾼들은 자신들을 메뚜기에 비유했습니다. 네피림의 후손들 앞에서 자신들이 얼마나 작고 무력한 존재로 느껴졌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그들의 두려움이 얼마나 컸는지 상상해 보십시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네피림은 정말로 존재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이것은 상징적인 표현이었을까요? 만약 실제로 존재했다면 그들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고대 근동 지역의 신화들을 살펴보면 흥미로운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길가메시 서사시, 그리스의 티탄족 이야기, 북유럽의 거인 전설들. 이 모든 신화들에는 신들과 인간 사이에서 태어난 거대하고 강력한 존재들이 등장합니다. 성경의 네피림 기록도 이런 고대 신화들과 어떤 연관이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성경은 이런 신화적 요소들을 차용해서 더 깊은 신학적 진리를 전하려고 한 것일까요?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표현을 두고도 학자들 사이에는 치열한 논쟁이 벌어져 왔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들이 타락한 천사들이라고 주장합니다. 요한복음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를 가리킬 때 사용되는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욥기에서도 천사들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부르는 구절이 나옵니다. 만약 하나님의 아들들이 정말 천사였다면 천사와 인간 사이의 결합이 가능했다는 말일까요? 그리고 그 결과로 태어난 것이 네피림이라는 거대한 존재들이었다는 것일까요? 하지만 다른 학자들은 전혀 다른 해석을 제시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가 아니라 셋의 후손들, 즉 경건한 인간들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아담의 아들 셋의 혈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혈통이었고, 이들이 가인의 후손인 사람의 딸들과 결혼함으로써 신앙의 순수성이 훼손되었다는 해석입니다. 그렇다면 네피림은 단순히 이런 잘못된 결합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었을까요? 하지만 그렇다면 왜 그들이 그토록 거대하고 강력한 존재로 묘사되었을까요? 또 다른 해석도 있습니다. 네피림이라는 존재 자체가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상징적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교만과 하나님께 대한 반역을 상징하는 문학적 장치라는 주장입니다. 마치 바벨탑 이야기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해석들 앞에서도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들이 남습니다. 왜 네피림은 홍수 이후에도 다시 나타났을까요?
정탐꾼들이 본 아낙 족속은 정말 네피림의 후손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들의 두려움이 만들어낸 과장된 표현이었을까요? 고고학적 발굴에서도 흥미로운 단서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 지역에서 발견되는 거대한 해골들, 비정상적으로 큰 무기들과 도구들. 이것들이 네피림의 존재를 뒷받침하는 증거일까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런 고고학적 증거들보다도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려는 메시지입니다. 네피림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는 것일까요? 창세기 6장을 다시 보십시오. 네피림이 등장한 시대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한 때였습니다. 인간의 모든 생각과 계획이 악할 뿐이었던 시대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혹시 네피림의 존재가 인간 세상의 극도로 타락한 상태를 보여주는 상징은 아닐까요? 하나님의 질서가 완전히 무너지고 선과 악의 경계가 흐려진 그런 시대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떨까요? 과학 기술의 발달로 인간은 점점 더 신적인 권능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유전자 조작, 인공지능, 생명 연장 기술들. 인간이 창조주의 영역에 도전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네피림의 시대와 우리 시대 사이에는 과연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공통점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성경이 네피림의 이야기를 통해 경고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인간의 교만에 대한 경고일까요? 아니면 영적 세계와 물질 세계의 경계가 무너질 때 일어나는 혼돈에 대한 경고일까요? 네피림이 실제 존재했든 상징적 존재였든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들의 등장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이 뒤따랐다는 사실입니다. 홍수 심판이 그것이었고 가나안 정복 시 아낙 족속의 멸절이 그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던져야 할 더 근본적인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존재들을 허용하셨을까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네피림의 등장을 막을 수 없으셨던 것일까요? 아니면 더 큰 계획 가운데 이들의 존재를 허용하신 것일까요? 그리고 네피림의 후손들이 홍수 이후에도 다시 나타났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악의 뿌리가 그토록 깊고 끈질긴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주해야 할 영원한 도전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 네피림의 후손들과 싸워야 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역시 어떤 거대한 적들과 맞서야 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 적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네피림의 정체에 대한 수많은 이론들과 해석들이 있지만 아직까지 명확한 답은 없습니다. 어떤 이들은 고대 문명의 잃어버린 고리라고 주장하고 어떤 이들은 외계 생명체와 연관짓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추측들이 과연 성경이 전하려는 진짜 메시지에 도움이 될까요? 네피림의 이야기가 던지는 가장 무서운 질문은 이것입니다. 만약 인간이 하나님의 질서를 벗어나 자신만의 길을 간다면 그 끝은 어디일까요? 네피림의 시대처럼 모든 것이 혼돈과 파괴로 끝나는 것일까요? 그리고 더 개인적인 질문도 있습니다. 혹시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도 네피림과 같은 존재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욕망을 앞세우는 거대한 교만 말입니다. 네피림은 과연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괴물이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더 깊이 들어가야 합니다. 고대 문헌들과 신학적 논쟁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에녹서를 아시나요? 성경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예수님 시대에는 널리 읽혀졌던 고대 문헌입니다. 이 책에는 네피림에 대한 더 자세한 기록들이 나옵니다. 에녹서에 따르면 파수꾼들이라고 불리는 천사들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와 인간 여자들과 결합했고 그 결과 네피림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에녹서는 이 타락한 천사들의 이름까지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사엘, 세미아사, 아르마로스. 이들 각각이 인간들에게 금지된 지식들을 전해주었다고 합니다. 무기 제작법, 화장술, 점성술, 마법 등의 지식들 말입니다. 물론 에녹서는 성경이 아닙니다. 하지만 신약 시대의 유대인들이 네피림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심지어 유다서에는 에녹의 예언이 직접 인용되기도 합니다. 베드로후서 2장 4절에서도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둠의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네피림과 관련된 타락한 천사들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성경 외의 문헌들에 너무 의존해서 성경의 명확한 기록을 왜곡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네피림에 대해 매우 간략하게만 언급하고 있고 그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혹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네피림의 정체에 대해 너무 깊이 파고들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것일까요? 오히려 그들의 존재를 통해 전달되는 더 중요한 메시지에 집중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아닐까요? 창세기 6장을 다시 자세히 보십시오. 네피림이 등장하는 부분의 문맥을 보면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그들의 정체가 아니라 그 시대의 죄악상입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라는 말씀이 핵심입니다. 네피림의 존재는 그 시대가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징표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무너지고 창조의 경계가 흐려진 그런 시대의 상징 말입니다. 그렇다면 민수기에서 정탐꾼들이 본 네피림의 후손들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실제로는 가나안 족속들 중 키가 큰 사람들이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려움과 불신앙이 그들을 괴물처럼 보이게 만든 것은 아닐까요? 흥미롭게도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달랐습니다. 다른 정탐꾼들이 네피림의 후손들을 보고 두려워할 때 이들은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이 우리의 밥이 될 것이라고 담대히 선포했습니다. 같은 상황을 보고도 어떤 이들은 거대한 괴물을 보았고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담대함을 가졌습니다. 믿음의 차이가 현실을 보는 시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이것이 네피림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 중 하나가 아닐까요? 우리 앞에 놓인 거대한 도전들과 어려움들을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에 따라 그것이 정말 극복할 수 없는 괴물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길 수 있는 상대가 될 수도 있다는 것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네피림들은 무엇일까요? 경제적 어려움일 수도 있고 건강상의 문제일 수도 있고 가정의 갈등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이나 죄악된 본성이 가장 큰 네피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네피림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아무리 강력하고 거대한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력한 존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 때 네피림들도 다른 모든 생명체들과 함께 멸절되었습니다. 그들의 거대한 힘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도 아낙 족속들은 결국 멸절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가 얼마나 큰지 아시나요? 우리 앞에 아무리 거대하고 두려운 적들이 있을지라도 그들은 결코 하나님보다 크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네피림들을 즉시 멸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존재하도록 허용하셨고 때로는 오랜 기간 동안 그들이 활동하도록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혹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려움과 도전을 통해 더 성숙해지기를 원하시는 것일까요? 안일한 환경에서는 결코 기를 수 없는 믿음의 근육을 키우기를 원하시는 것일까요? 다윗이 골리앗을 만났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골리앗도 어떤 의미에서는 네피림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거대하고 강력하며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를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붙이시리니. 다윗에게 골리앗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네피림과 같은 존재들이 우리 앞에 나타나는 이유도 혹시 이것과 같지 않을까요? 네피림의 이야기에는 또 다른 중요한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경계의 중요성입니다. 창세기의 기록에서든 민수기의 기록에서든 네피림은 항상 경계가 무너진 곳에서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사이의 경계, 거룩함과 세속 사이의 경계, 하나님의 백성과 이방인 사이의 경계. 이런 경계들이 무너질 때 네피림과 같은 존재들이 나타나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도 많은 경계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선과 악의 경계, 진리와 거짓의 경계, 거룩함과 세속의 경계가 점점 흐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한 답을 제시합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되어 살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되 세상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네피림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또 다른 교훈은 하나님의 인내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네피림이 등장하고 세상이 악으로 관영해도 즉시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노아에게 방주를 준비할 시간을 주셨고 심지어 방주 문을 열어두고 기다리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 말입니다. 그렇다면 네피림과 같은 존재들이 등장하는 것도 하나님의 마지막 경고일 수도 있습니다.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민수기에서 정탐꾼들이 아낙 족속을 보고 두려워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40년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그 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자녀들은 들어갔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때로는 우리가 네피림과 같은 도전 앞에서 실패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분의 계획은 결코 좌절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네피림의 존재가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누구 편에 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네피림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 대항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편에 서서 네피림과 맞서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 경계가 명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세상을 향한 욕망이 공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여호와여, 악인들을 치시며 폭력을 행하는 자들을 흩으소서. 그들이 일어나 땅을 채우고 성읍들을 거주하게 마옵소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모든 악한 세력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네피림과 같은 존재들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윗은 이렇게도 노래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네피림과 같은 두려운 존재들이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네피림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발견하는 가장 큰 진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혼돈 가운데서도 질서를 만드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어둠 가운데서도 빛을 비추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을 기억해 보십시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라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빛이 있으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빛이 있었습니다. 네피림이 등장하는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든 것이 혼돈하고 어두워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노아라는 한 사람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만드셨습니다. 아낙 족속이 가나안 땅을 지배하고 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라는 백성을 통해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네피림과 같은 존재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세력들일 수도 있고 현실적인 어려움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역사의 주관자이시라는 것입니다. 네피림들이 아무리 거대하고 강력해 보여도 그들은 피조물일 뿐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보다 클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십자가를 통해 모든 악한 세력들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골고다 언덕은 마치 네피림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악한 세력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사흘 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모든 것이 뒤바뀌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골로새서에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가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십자가는 모든 네피림과 같은 세력들에 대한 최종적인 승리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네피림의 존재를 두려워하며 숨어 지내야 할까요? 아니면 그들을 무시하고 안일하게 살아야 할까요? 성경이 제시하는 답은 이것입니다. 깨어 기도하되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되 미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속하지 말되 이 세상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네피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영적 전쟁의 실제를 일깨워 줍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공중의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라는 바울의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주어졌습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네피림과 같은 세력들을 이길 수 있는 무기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엘리사의 사환이 아람 군대를 보고 두려워했을 때 엘리사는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러자 사환의 눈이 열려 하나님의 군대가 산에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네피림과 같은 존재들이 우리를 위협할 때 우리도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군대가 우리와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네피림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최종적인 메시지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아무리 어둠이 깊어도 빛이 이긴다는 메시지입니다. 아무리 악한 세력들이 강해 보여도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다는 메시지입니다. 노아의 방주에서 비둘기가 올리브 잎을 물고 돌아왔을 때 그것은 심판이 끝나고 새로운 시작이 왔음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성령님께서 그런 희망의 신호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피림과 같은 거대한 어려움들 앞에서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더 큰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재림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라는 궁극적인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날이 되면 모든 눈물이 씻겨질 것이고 모든 네피림과 같은 세력들이 완전히 멸절될 것입니다. 더 이상 죽음도 없고 애통하는 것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고 아픈 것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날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선한 싸움을 계속해야 합니다. 네피림과 같은 세력들과 맞서되 사랑으로 맞서야 하고 진리로 맞서되 겸손함으로 맞서야 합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도 크고 작은 네피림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두려움을 선택할 것인가, 믿음을 선택할 것인가를, 절망을 선택할 것인가, 희망을 선택할 것인가를. 네피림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남기는 마지막 교훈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가장 어두운 시대에도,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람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에는 노아가 있었고 아낙 족속이 있던 시대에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는 바로 여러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네피림은 사람이었을까요? 괴물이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확실한 답을 우리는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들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뜻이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네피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무엇이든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서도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이고 우리를 더욱 성숙한 믿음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네피림과 같은 존재들 앞에서도 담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에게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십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간증을 나누어 주세요. 함께 기도하며 응답하겠습니다.